1.7톤 미니 굴삭기랑 2톤 미니 굴삭기입니다.
부장님, 오늘 소개시켜줄 장비는 뭐예요?
아, 예. 오늘 소개시켜드릴 장비는요, 1.7톤 미니 굴삭기랑 2톤 미니 굴삭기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미니 굴삭기를 많이 문의 주시는데요. 중고를 구입하실 때 가장 염려되는 부분은 어떤 거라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그 연식이 아무래도 중고다 보니까, 특히나 이거는 자동차와 다르게 건설 기계다 보니까 AS라든지 그리고 수리 고장에 대한 이런 점 때문에 고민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도 장비를 매입할 때 저희가 와서 이제 상품용으로 수리를 하지만 이 중고 제품이다 보니까 저희가 전체 100% 수리하기는 힘들거든요. 그런 부분을 또 저희가 장비 판매를 할 때 고객분들한테도 어느 정도 인지를 시켜드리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 굴삭기다 보니까 자동차 달리 현장에서 작업하는 장비다 보니까 이 고장에 대한 부분이 참 걱정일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킬 장비들은 쓰시는 동안 당분간은 이런 AS 고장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이 없는 그런 장비를 소개시켜 드리려 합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게요. 얀마에서 나온 VIO17 2021년식 모델입니다. 아, 보시다시피 어태치가 많죠. 채버켓, 그리고 수산 브레카, 그리고 대중소 버켓 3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신형이 나오기 전에 구형 노란색 모델인데요. 왜 이 장비가 AS라든지 고장 걱정이 없다, 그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가동시간이 360시간 밖에 운행이 안 되었습니다. 자, 연식 대비해서 엄청 짧게 타는 거죠. 맞습니다. 보통 1년에 미니가 이제 신차를 사시는 분들은 보통 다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신데요. 1년에 아무리 못한다 하더라도 한 700, 800시간은 운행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21년인데 360시간이면 맞습니다. 거의 워밍업 하는 시간 100시간 빼고 거의 280시간이면 채 하루에 8시간 기준으로 하게 되면 채 한 달 정도밖에 운행이 안 한 그런 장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워낙 시간이 짧다 보니까 소모품 그리고 뭐 이런 펌프에 물이 이런 것 자체가 없는 장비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시다시피 구보다 20 2023년식 모델입니다. 여기도 브레카, 버켓 3종, 거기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집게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채 100시간이 안 된 미니 굴삭기입니다. 자, 그러면 또 간혹 이렇게 여쭤보시죠. 왜 이런 굴삭기가 중고로 나오냐? 장비에 하자가 있는 거 아니냐? 예, 장비에 하자는 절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이런 매물을 매입할 때 가장 고민이 많이 되는 장비이긴 합니다. 왜? 일반적으로 연식이 있게 되면 가동시간이 어느 정도 운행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면 제가 매입하는 이제 시세 금액이라는 게 딱 있습니다. 하지만 얘네들은 그 시세를 딱 정하고 매입할 수가 없어요. 왜?
맞습니다. 차주분들도 운행을 별로 안 하셨기 때문에 그만큼 본인이 사셨을 때랑 팔 때 손해가 크다고 밖에 못 여겨지거든요. 요 같은 경우도 보시다시피 뭐 말할 거 없는 신차급 장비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시간이 이제 98시간이면요. 장비 받으시고 장비 연습 좀 하시고 그리고 잠깐 나가서 장비 타게 되면 100시간 됩니다. 그 정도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 두 대를 매입할 때 하시겠죠 또. 야, 씨, 또 싸게 사놓고 비싸게 파는 거 아니냐. 이런 장비들은 싸게 사올 수가 없습니다. 저희도. 왜? 아, 진짜 왜냐하면 이 차주분들한테 선뜻 내 금액을 놓기가 입이 떨어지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그러면 사장님 죄송하지만 저희가 이런 장비들 같은 경우는 금액 놓기가 참 어렵다. 아니면 우리가 위탁으로 좀 팔아드리면 안 되겠냐, 안 맞으면. 이렇게 말씀을 먼저 서서히 꺼냅니다. 그래서 차주분들도 이런 장비들은 왜 나온 이유가 일이 안 돼서 파는 경우가 흔하거든요. 쉽게 말해 현장이 캔슬되거나 아니면 이 사업을 시작하려고 처음에 입문했다가 또 잘 안 되셔서 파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요 장비를 매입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입장에서도 가지고 와서 뭐 손댈 게 없잖아요. 중고 장비 같으면 저희도 미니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입고해서 세차하고 빈유액 수리하고 그리고 전체 도색하는 경우도 있고 부분 도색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수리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렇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그런 금액 감안해서 매입을 하지만 얘들은 뭐 그대로 두고 팔아도 될 정도의 장비다 보니까 저희도 많은 그 이윤이 아니라 저희도 이제 많이 안 남길까 생각해서 이렇게 매입을 합니다. 왜? 안 팔리질 않으니까요. 신차급 장비는 지금 이제 중고 뭐 시장도 그렇지만 이제 건설 분위기가 좋진 않아요. 하지만 이렇게 신차급 장비는 입고되면 바로바로 판매됩니다. 그게 참 신기한 아이러니 같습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지금 얼마에 광고 나오고 있냐? 2300에 나가고 있고요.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얼마에 나가고 있냐? 2950에 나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신차랑 또 비교했을 때 또 항상 하시는 얘기죠. 그러면 신차 사지. 맞아요. 저희도 그런 말씀을 항상 듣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도 신차 대비해서 그래도 조금이라도 뭐 예를 들어서 저렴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올린 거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광고 금액이기 때문에 여기서 어느 정도는 금액이 절충된다는 점. 근데 얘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더 이상 설명할 부분이 없어요. 왜? 장비 자체가 뭐 이 연식이 짧고 가동시간도 이만큼 짧게 운행했으면 다른 기능적 하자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다른 걸 한번 설명 한번 드릴게요, 제가. 자, 요거는 2톤 미니 굴삭기인데요. 맞습니다. 구보단만 2톤 미니 굴삭기가 트랙 폭 가변이 됩니다. 근데 정확하게 보면 얘도 2.3톤의 미니 굴삭기입니다. 톤수가 2.3톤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제 집게 달려있고 대중속 브레카, 그리고 보시게 되면 이제 워낙 외관도 깔끔합니다. 시간이 짧으니까. 안에 보시게 되면 먼지도 뭐 없을 정도로 호스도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엔진룸 한번 볼까요? 네, 깔끔합니다. 그래서 이런 장비들 같은 경우는 뭐 아무래도 그럴 수 있습니다. 뭐 회사 법인차라든지 이렇게 장비를 본인들이 두고 현장에 투입할 그 장비를 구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신차를 또 고민을 하시겠지만 이렇게 뭐 신차급 중고도 많이 구입하시거든요. 또 한번 보시게 되시면 이제 요거는 이제 17급 모델입니다. 얀마 보시면 안에 먼지만 있을 뿐 뭐 내외관 상태는 아주 깔끔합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집게가 없는 게 조금 흠일 수도 있는데 뭐 영업하신 분들은 집게를 사용을 안 하시니까 요 구성만으로 하게 되면 어태치가 전체적으로 풀세트 구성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현재는 이제 주기장에 이렇게 전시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제 신차급 미니 굴삭기도 저희가 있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오늘 얀마 H 이제 21년식 모델, 그리고 구보다 23년식 모델, 이렇게 가동시간 짧은 미니 굴삭기. 혹시나 영상 보시고 요 장비에 관심 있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되니까 그 문부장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